낙엽이 우수수 떨어지는 것처럼 머리를 감고 나면 수채구멍에 머리카락 쌓이는 것이 어떤 날은 무섭기까지 하더라고요. 점점 모발은 기름져가고 노폐물과 각질도 늘어갑니다. 이런 탈모 고민 때문에 이번에 티에스 샴푸를 써보기로 했습니다. 티에스 샴푸는 천만 탈모인들이 더 이상 탈모 때문에 고민하지 않길 바라는 숭고한 마음과 염원을 담은 티에스 트릴리온의 대표 브랜드죠. 그냥 탈모에 좋은 샴푸가 아니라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 샴푸로 정평이 나있는 제품입니다. 뒷면에 보시면 성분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주는 덱스판테놀, 바이오틴, 나이아, 나이아신아마이드, 징크, 피리치온 등 네 가지 주성분과 금, 황금 추출물 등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기능성 화장품이라는 표시가 되어 있죠? 이 제품은 티에스 샴푸 중에서도 골드 플러스 티에스, 티에스 샴푸인데요. 어, 이 제품은 탈모 증상 완화와 모발 윤기를 한꺼번에 케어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인체 적용 시험으로 제품 효과가 입증된 제품인데요. 두피 혈행, 두피 진정, 수분량, 탄력, 탄성 복원력, 유분, 두피 각질, 열에 의한 두피 진정, 모발 볼륨, 모발 윤기 개선 등에 도움이 되고요. 모발 미세먼지 모사체 세정력에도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 그럼 제가 직접 티에스 샴푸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형은 아주 묵직한 제형이었고요. 화이트 컬러로 향은 거의 나지 않았습니다. 거품은 일반 샴푸와 비슷한 수준인 것 같았습니다. 머리를 감을 때는 골고루 마사지를 한 후에 거품을 낸 상태에서 삼 분 이상 기다린 후 헹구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머리를 감고 나왔는데요. 어, 세정력이 굉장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 뭔가 머리가 탄력 있어진 것, 힘이 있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요. 드라이를 해줄 건데요. 드라이를 할 때 포인트는 아시죠? 너무 뜨거운 열로 하는 것이 아니라 좀 미지근한 바람 또는 찬바람으로 드라이를 해주시는 게 탈모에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머리 감기 전의 상태입니다. 머리가 기름지고 볼륨이 하나도 없죠? 머리를 감고 났더니 어, 볼륨감이 살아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모발에 기름기는 사라지고 윤기가 생겼습니다. 세정력 또한 정말 우수했던 것 같아요. 보시면 모발이 되게 축축 처지는 모발이었는데 탄력이 생겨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꾸준히 티에스 샴푸를 사용했더니 잔머리도 조금 많이 올라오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앞으로도 꾸준히 티에스 샴푸를 사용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탈모로 고민이 많으시다면 꼭 한번 티에스 샴푸를 사용해보세요.